안녕하세요, 앤트박입니다. 지수가 오늘 상승을 하면서 마감을 했는데요. 이런 상승 흐름을 봤었을 때 어떤 관점으로 바라봐야 되는지 그런 부분들을 체크를 해보면서 전체적인 지수 흐름을 보면서 본인만의 종목들의 타점을 잡아야 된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 한번 체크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먼저 코스피가 이천오백육십이 포인트로 마감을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올라가는 흐름이 나오고 있는데 아직까지는 이천육백 포인트를 다시 한번 회복을 해줘야지 이제 진정한 다시 한번 대상승의 흐름으로 만들어줄 수 있는 자리가 나올 수 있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올리지만은 이십일선 맞고 빠질 확률이 높고요. 여기서 더 회복을 해줘서 위에 올리면은 이렇게 쭉쭉 N자형으로 이렇게 가는 패턴이 나올 확률이 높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 참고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십일선 올라갔었을 때 진입 자리를 잡는 그런 기준을 정하신 분들은 조금 더 기다리셔도 괜찮을 것 같고요. 어, 지금 자리는 이탈을 하면 이제 뭐 정리를 하는 그런 패턴도 괜찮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 한번 체크를 해보시면서 본인만의 기준에 맞춰서 대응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움직임 나오고 앞으로 움직임 나올 수 있는 그런 종목들 한번 둘러볼게요. 그래서 먼저 본느입니다. 본느 화장품 관련 테마로 묶여 있는데요. 지금 상장하고 나서 코로나 이후에 한번 쭉 코로나 전에 한번 올랐다가 쭉 빠지고 다시 한번 여기서 움직임이 나오면서 코로나 때는 별로 오르지 않았죠. 그러니까 최근에 이제 안 간 종목들이 코로나 때 안 갔던 그런 테마 중에 하나가 화장품 테마입니다. 그래서 별로 크게 상승을 하지 않았는데 그때 거래량 들어오면서 앞쪽 매물대 소화해주는 그런 움직임도 나왔었죠. 이런 자리에서. 그래서 이제 이런 움직임이 나오고 나서 쭉 하락을 했습니다. 그리고는 신저가를 찍고 오늘 기준봉이 뜨면서 흐름이 나왔죠. 그래서 이런 흐름이 나오기 전에 이제 이런 흐름들을 보시면은 제가 이제 최근에 흐름들이 좋게 나온 것들이 이십일선 밑에서 쭉 내려오다가 장기평선 밑으로 있다가 여기서 이십일선 올려주면서 거래량이 이렇게 터지는 흐름들이 나오는 걸 잘 보셔야 된다. 그래서 여기서는 이제 장기평선 백이십일선이나 이런 것들이 위에 있었기 때문에 아직 어 제대로 된 움직임이 안 나왔다 이렇게 보여지는 흐름이고, 여기서 움직임은 거래량 터지면서 다시 한번 움직임이 나온 이런 움직임이 나왔을 때 결국에는 지지를 받으면 이렇게 올라가는 흐름이 나올 수 있다 이렇게 설명을 드렸었는데 지금도 늦지 않았죠. 이런 것들은 이제 가격대 흐름이 나올 수 있는 그런 자리죠. 이천 원대 뭐 한 이천백 원대 이렇게 잡으셔도 되고, 막 내일 시가로 바로 잡으셔도 되고, 여기서 이제 이런 식으로 천칠백 원 정도 손절가 잡고 중간 가격대는 한 천구백 원 정도 이런 식으로 분할적인 관점으로 한번 찾아보시면은 이제 이런 식의 흐름들이 나오다가 올라갈 수 있는 확률이 높은 그런 차트를 이어질 수 있는 차트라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최근에 이제 말씀드렸던 씨티케이 이런 것들도 화장품 관련 테마인데 자리를 만들면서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죠. 그러니까 이런 식의 흐름이 나오고 화장품 관련 테마 종목들이 자리를 잡아가면서 흐름이 나온다. 그러면 여기서 이제 거래량이 없는 움직임에서 뭐 눌러주거나 조정은 나올 수 있지만은 거래량 터지면서 한번 좀 슈팅도 나올 수 있고, 뭐 어디까지 갈지 모르겠지만 위쪽 매물대를 소화해주러 가든지 이런 식으로 움직임이 나올 수 있다. 그래서 만원대나 뭐 짧게 보시면 만원대나 아니면 좀 길게 보신다면 뭐 이런 자리까지 계속적으로 움직임이 나올 수 있는 흐름이 이어질 수 있는 차트 흐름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네요. 그래서 여기서 이제 움직임이 나오다가 이렇게 슈팅이 이어갈 수 있는 흐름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 참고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 종목인데 푸드나무입니다. 푸드나무 음식 관련 테마 이런 것들로 묶여 있는데 지금 보시면 여전히 움직임이 나오고 있죠. 그래서 여기서 이제 움직임이 이렇게 나오면서 슈팅이 한번 나오고 쭉 눌러줬습니다. 눌러주고 지금 무상증자 나오면서 이런 가격대 흐름에서 한번 뭐 도전을 해볼 수 있는 그런 흐름이었는데, 지금 여기서 이제 실패를 하고 한번 여기서 들어가신 분들은 뭐 수익이 조금 났었죠. 나, 나는 흐름이 나왔었지만 뭐 다시 한번 흐름이 조정받으면서 한번 깨지는 흐름이 나왔기 때문에 조금 어 여기서 이제 손절이 나갔을 수도 있는 그런 타점이라 보여지는 흐름이고요. 여기서 다시 한번 올리면서 흐름을 보여주는 것들은 이제 내려왔다가 올린 흐름들은 위에 매물대 뚫고 갈 확률이 높은 그런 차트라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같은 흐름이 나왔을 때 이제 손절가는 구천삼백 원 시가로 잡고 어 여기서 만원대 이런 요런 관점에서 한번 차트 흐름 속에서 한번 분할적으로 접근을 해보셔도 괜찮은 흐름이 나올 수 있다. 그래서 손절은 짧고 수익은 볼 수 있는 자리가 이제 공간이 많죠. 비, 여기까지도 갈 수 있는 그런 흐름이기 때문에 뭐 음식 업종 육 개 이런 식으로 흐름이 나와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계절 테마도 될 수 있고 뭐 어떤 이슈가 묶이면서 같이 갈 수 있는 흐름이 나올진 모르겠지만은 지금 자리를 잡으면서 다시 한번 움직임을 보여주려고 하는 그런 흐름 속에 있기 때문에 체크해 보시면 좋겠고요. 그리고 뉴보텍입니다. 뉴보텍 지금 흐름을 좋게 보여주면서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최근에 막 비도 많이 오고 날씨가 기상이변도 좀 많이 나면서 세계적으로 온난화가 와서 좀 기상적인 부분이 좀 안 좋게 흘러가는 흐름이 나오고 있죠. 그래서 뉴보텍 같은 경우는 이제 태풍 테마로 묶여있는 그런 종목인데, 지금 보시면 최근에 흐름이 이 밑에서 흐름이 나오다가 이제 올리고 코로나 이후에 올리다가 쭉 빠지긴 했습니다. 그렇지만 이제 뭐 큰 흐름에서는 지금 다시 한번 여기서 회복을 해주면서 이런 가격대 흐름에서 회복을 해주면서 올리고 있는 흐름이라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주봉으로 보시면은 조금 더 이제 좋은 상승 흐름을 보여주려고 하는 추세의 시작점에 있지 않나 그렇게 보여지는 흐름인데요. 뭐 태풍으로 인해서 재난 재해가 발생을 한다 이러시면은 이런 종목들도 움직임이 나오면서 한번 좀 슈팅이 나올 수 있는 자리를 만들 수 있다. 그래서 지금 거래량 흐름을 어 조금 줄어드는 흐름 속에서 이십일선이나 다 돌파를 해놓은 상황이기 때문에 이슈만 터지면서 움직임이 나오면 이런 식으로 한번 슈팅이 나올 수 있는 자리가 있다. 그래서 뭐 짧게 보실 분들은 지금 자리에서 뭐 천육백 원이나 천오백 원 정도 이런 가격대 천사백 원 이렇게 보여지는 흐름이 있기 때문에 삼, 사십 퍼센트짜리 어, 천 원 부근대 아니면 요 밑에까지 하려면 구백오십 원 정도 손절가 잡고 대응해 볼 수 있는 그런 흐름이 있어 보이는 차트이기 때문에 이런 가격대 흐름에서 이탈만 없으면은 한 번쯤 위로 갈 수 있는 어, 노림이 나올 수, 그런 흐름이 나올 수 있는 그런 차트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네요. 그리고 다음 종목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종목 엠에프엠 코리아, 엠에프 엠에프엠 코리아인데요. 지금 보시면 밑에서 또 이것도 흐름 똑같이 나오고 있는 흐름이죠. 그러니까 상장하고 나서 한번 슈팅이 나왔다가 쭉 빠지면서 계속적인 하락을 보여줬습니다. 그래서 뭐 여기서 이제 흐름이 한번 좀 이어질 수 있는 자리가 있었, 있을 것 같이 보였지만은 결국에는 이제 백이십일 선 뚫지 못하고 쭉 빠지는 흐름이 계속적으로 나왔고요. 밑에서 다시 한번 흐름이 나오면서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동전주인데 이런 것들 뭐 너무 큰 금액으로 들어가시보다는 적당한 금액으로 한번 이런 차트는 어떻게 흘러갈지 한번 뭐 진입을 해보셔도 괜찮은 흐름이기 때문에 이런 박스권 가격대 흐름이죠. 칠백오십 원에서 구백오십 원 이런 박스권 가격대에서 계속적으로 흐름이 나올 수 있는 차트다. 그래서 뭐 천 원대 돌파를 해서 움직임이 나온다 하면 앞쪽 매물대가 한 천이백 원대 이런 가격대 흐름에 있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뭐 위에까지 가격대 흐름에 있기 때문에 이런 식의 흐름이 어떻게 나올지 모르겠지만 지지를 받으면서 움직임이 나오면 거래량 터지면서 또 한 번쯤 위에 갈 수 있는 자리가 나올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네요. 그 외에도 뭐 어제 말씀드렸던 이노메트리 이런 것들 이제 팔 퍼센트대 오르면서 자리를 잡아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차전지 테마 종목들이, 장비 테마 종목들이 다시 한번 자리를 잡아가면서 올라가는 흐름을 만들어 주려고 하는 흐름 속에 있기 때문에 한 번쯤 본인만의 기준에 맞는 종목들, 오늘 움직임 나왔던 것들이나 뭐 자리의 타점이 괜찮은 종목들을 찾으셔야 되고, 너무 고점에서 이평선 이격도 많이 벌어진 이런 자리에서는 좀 웬만하면 지양을 하시고 더 가더라 하더라도 우리가 들어가야 할 타점은 이런 이평선 부근에서 어느 정도 모여있는, 올리고 나서 눌러주고 뭐 수렴을 거치는 이런 과정 속에서 진입자리 잡아가지고 대응 전략 짜셔야 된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항상 생각을 해보시면서 본인만의 타점과 종목 선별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백 퍼센트는 없지만은 이렇게 확률적으로 높은 흐름을 보여주는 종목들 위주로 들어가셔가지고 수익 내는 매매를 하시면 된다. 그래서 지수는 오르고 내릴 수는 있지만은 거기 맞춰서 종목들이 계속적으로 하락을 보여주는 것도 아닙니다. 그래서 하락이 있으면 상승이 있고 상승이 있으면 또 하락이 있기 때문에 적당히 적당히 익절해 가는 그런 수익을 내시는 매매를 하시는 게 좋고요. 거기에서 우리가 차곡차곡 쌓아간 수익으로 좋은, 어, 그런 흐름들을 만들어가는 게 중요하다. 그래서 익절 내는 그런 습관화 들이는 것도 중요해요. 너무 큰 금액을 노리시기보다는 한 종목 올인해서 막 그렇게 도박성으로 매매하시기보다는 제가 말씀드렸듯이 다섯 종목에서 열 종목 본인 기준 맞는 종목에서 똑같은 타점이나 어, 비슷한 타점, 본인이 좋아하는 수익 났던 그런 타점들을 찾으셔가지고 거기에서 테마나 이슈 분석, 기업 분석도 하셔가지고 거기에서 수익 내는 매매가 매매를 하셔야지 이제 앞으로 주식시장에서 계속적으로 살아남으면서 수익을 낼 수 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 체크를 해보시면서 오늘도, 어, 이번 영상 마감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멤버십 회원분들 감사드립니다. 이상 앤트박이었습니다.